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초암에 져서 선다락 중에서 덤, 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시장에 가, 가면은 물건을 살 때 시계에서 뭐 콩나물이라든지 기타 뭐 다른 뭐 고구마를 산다든지 그러면은 그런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덤으로 하나 둘 얹어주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런 것을 많이 봤습니다. 덤이란 말, 우리 순수한 우리말인데 얼마나 훈훈한 말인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덤, 인생에 있어서도 덤이 있다. 우선 종교적으로 보면은 석가세존 부처님, 부처님께서 받은 수명에 관한 덤이 있다. 제가 젊은 시절에 어느 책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 봤던 기억이 희미하게 나는데, 석가모니의 원래 수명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원래 수명은 백 세인데 말세 중생들을, 박복한 중생들을 위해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덤으로 내놨다. 덤으로 내놨다 이거죠. 중생들을 위해서.
그렇다, 원래 우리 수명이 사바세계에서 팔십을 살다, 팔십 살을 살다 갔다면은 원래 수명은 육십 살이다. 이십 년은 석가모니 부처님으로부터 덤으로 받은 수명이다. 이렇게 이제 어느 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이 납니다. 경전에서도 이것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어느 경전인지 잘 기억이 안 나, 안 나는데, 이러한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 자체의 덤으로 무엇인가를 내놔야 된다. 덤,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자연으로부터도 받은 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맑은 공기가 그렇고, 초록나무가 그렇고, 물, 불, 바람, 흙 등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덤을 받고 우리는 살고 있다. 여기에 이웃으로부터 받은 덤이 있다. 친구, 스승, 국가, 부모. 우선 지금 강의하는 초암을 보십시오. 입고 있는 옷이 있지만 이 옷은 만든 이웃으로부터 받은 덤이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이러한 옷을, 직물을 제작하지 않으면, 제작하는 이웃이 없다면 저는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또 먹는 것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돈 있으면 뭐하냐? 이웃이 생산해내지 않으면은. 그래서 우리는 알고 보면 덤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다. 우리네 삶이다. 이렇게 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 초암은 에, 무엇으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중요한 덤은 에, 말차다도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스승, 다조 센노리키로부터 받은 덤이 있습니다. 그 덤은 다실이 그렇고, 오늘날 내려, 지금까지 내려온 점저법이 그렇고, 수많은 도구, 그리고 다도 이론 이 모두가 저에게는 덤입니다. 그 깊은 은혜를 보답하고자 저는 깨달음의 다도라 해서 센노리키로부터 받은 깊은 의미의 터득을 좀 더 깊이 더 구체화했다. 그 은혜의 끝없음을 파악하고 말차다도를 시작한 이후 초암은 밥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도 아껴, 아껴가면서 정진에 정진을 거듭해왔다. 그 세월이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에, 나는, 저는 이것을 새로운 날의 창조다, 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에, 선조로부터 받은 길을 그대로 답습하기보단 에, 선조의 업적을 뛰어넘는 새로운 업적으로 에, 남고 싶은 것이 초암의 소망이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뼈를 깎는 고행을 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이, 하는 것이. 가산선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가산선사라는 아주 훌륭한 스님이 계셨는데 제일 못난 제자는 스승의 명성을 이용한다 했습니다. 스승의 명성을 이용해서 살아가는 제자, 이것이 아주 제일 못난 제자다. 예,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두 번째 제자는 에, 평범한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스승의 친절한 가르침을 에, 뒤따라가는 사람이다. 에, 스승의 가르침을 에, 뒤따라가는 사람이다. 이게 이제 평범한 제자예요. 가장 훌륭한 제자는 어떤 제자냐? 스승의 훈련을 받으며 점점 더 강해진다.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간다. 이제 이런 제자가 아주 훌륭한 제자입니다. 저는 남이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이, 이 세상 사람들이 저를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간에 나의 관심사는 오로지 일념으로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왜 그럴까요? 덤의 무서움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덤이란 자신의 값을, 예, 자신의 값을 해야 한다. 그 값이 가치 있게 전개되었을 때 어느 날 죽음이 찾아온들 예, 기꺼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 그래서 한순간도 어, 나태할 수 없이, 나태해질 수 없이 열심히 예, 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에, 그런데 이제 이 세상에는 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느 분야이건 간에 덤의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들이 문제에 문제를 낳는다. 이들은 잘 되면 모두 자기 탓이고 잘못되면 조상 탓이다 하는 이런 부류들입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꾸 이 사회를 퇴보시키는 겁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오늘날 벌어지는 상황을 예로 들을 수 있지만 그 예로 들지 않는 것은 혹시 에, 상대방의 인격에 어떤 무, 문제가 제기될까 봐 제가 일일이 예를 들지 않습니다. 에, 오늘날 정치하는 사람들이 에, 이런 예가 너무 많아요. 다도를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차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덤, 이 덤이란 철학을 모르는 이들이 너무 많다. 선조의 업적, 업적을 훔쳐가는 사람들이, 훔쳐가는 사람은, 훔쳐가는 것은 물론이고, 또 다도를 하는 사람이 남을 폄하하는 일이 다반사다. 우리 한국에 퍼져 있는 일입니다. 에, 다도를 떠나서 이들이 온전한 인격을 갖추고 있는지 의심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다. 그러니까 현실이 이러다 보니 지금의 다도 수준으로는, 오늘날 다도의 수준으로는 세상의 덕으로 승화되지 못한다. 세상을 이끌지 못한다 이거예요. 존재 가치가 위협받고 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그만. 어, 없어도 뭐 누가 좀 더 섭섭하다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 이게. 그래서 오늘날 다도를 하는 거는 예, 그들만의 잔치가 됐다. 그래서 예, 가치 없는 존재로 전락되었다. 이건 이제 오늘 진정으로 우리가 다도를 한다 그러면 예, 깊이 반성해야 될 점이고 그렇습니다. 다도의 존재가 아주 미비하게 짝이 없어요. 이것은 어떤 다, 진실된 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가슴을 울리는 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고, 거짓 다도를 했고, 예, 참다도가 뭔지도 모르고, 예, 그냥 철부지 어린아이처럼 예, 우매한 짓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결과가 나왔다. 오늘날 대한민국 땅에 다도 가문이 오백 년, 천 년 역사를 만들 것인가? 오백 년, 천 년 역사도 첫 일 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도 가문을 새롭게 해야 돼요. 세계 역사에 남을 다도 가문이 되어야 합니다.
에, 저는 제가 창립한 선다가류, 선다류 줄여서 다도 가문 이름으로 힘차게 기록을 할 것입니다. 묵묵히 하다 보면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천 년이 되지 않겠느냐. 덤으로 가는 인생에 오늘 저는 딱 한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서산대사의 시입니다. 서산대사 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답설 야중고, 답설, 눈을 밟으며 야중고 들길을 걸어갈 때는, 들길을 갈 때는, 예? 불수혼안행이라. 불수 모름지기 함부로 혼안행, 함부로 걷지 말라. 이게 어지럽게 걷지 말라. 금이라 하행적, 오늘 내가 아행적, 걸어간 발자취는, 남긴 발자취는 아행적, 예? 수작 후인정이라 했습니다. 어? 수작 후인정, 뒤에 오는 사람, 사람에게 자취가 된다. 이정표가 된다. 이런 시를 서산대사께서 남겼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시입니까? 예, 소름이 끼칩니다. 정신이 바짝 들죠, 이런 시를 보면은. 예, 과연 오늘 내가 걸어가는 길이 예, 뒷사람에게 훌륭한 이정표가 되어야 됩니다. 아, 또 그렇게 될 수 있는가? 우리가 또 묻고 물어봐야 됩니다. 자신이 없으면, 만약에 자신이 없다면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되돌아볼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가감히 바른 길을 찾을 필요성이 있다. 바른 길을 찾지 않는 우리는 덤을 낭비하고 있는 것이다. 인생길에서 조금도 에너지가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에너지 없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더 늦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 늦었다 느꼈을 때는 이미 늦은 것이다. 이미 지나가 버렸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된다. 지나간 거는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뒷날 반드시 갚아야 할 빚이다. 빚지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
다도는 이렇게 인생을 새롭게 이끄는 것이고, 새롭게 개척하는 것이고, 새롭게 전개시키고 삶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전 일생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다도라는 이름을 빌어 인생이 빛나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